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육일 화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 확언 외친 지 삼백팔십육 일째입니다. 오늘 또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아, 어제 그 제가 정말 사랑하는 우리 후배 아버님이 돌아가셔가지고 거기 장례식장을 다녀왔습니다. 저는 오늘 또 오후에 또 가볼 생각이고 내일 장지까지 같이 갈 생각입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네. 참 뭐 오랫동안 그 알고는 있었다 하더라도 그 헤어짐, 참 저는 어느 정도의 상실감일지 감히 알지도 못하는 그런 마음이겠지만 후에는 또 밝게 이렇게 있었는데 어찌됐든 오늘 또 가서 좀 곁을 지켜줄 생각입니다. 어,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제 이어서 제가 또 사피엔스 한 부분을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우리는 모른다. 이 모른다. 과학혁명이 지식혁명이 아니고 무지에 대한 혁명이라고 써 있습니다. 과학혁명은 지식혁명이 아니었다. 무엇보다도 무지의 혁명이었다. 우리가 모른다는 것을 인정한다는 겁니다. 근대 이전에 전통 지식이었던 이슬람, 기독교, 불교, 유교는 세상에 알아야 할 모든, 어, 그런 중요한 것은 다 알려져 있다고 단언을 했습니다. 세상에 대해 알아야 할 모든 중요, 어, 세상에 대해 알아야 할 중요한 모든 것은 이미 알려져 있다고 단언했다고 합니다. 네. 이미 알 건 다 안다, 우리가. 어, 중요한 것은 이미 다 알고 있다. 그게 모든 그 종교의 교리였다는 거죠. 어느 시대에나 심지어 가장 경건하고 보수적인 시대에도 자신들의 전통 전체가 전혀 알지 못하는 뭔가 중요한 것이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존재했다. 하지만 이들은 언제나 <clears throat> 하찮은 존재나 아니면은 하찮은 존재로 취급을 받거나 박해를 받았다는 거죠. 근데 현대과학은 무지를 기꺼이 받아들인 덕분에 기존의 어떤 정통 지식보다 더 역동적이고 유연하고 탐구적이다. 모르는 걸 인정하고 받아들인다는 거죠. 우리가 공유하는 신화에까지, 즉 수백만 명의 서로 모르는 사람들이 효과적으로 협력하게 만들어주는 신화에까지 적용이 된다. 이런 부분들은 적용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치 사회적 질서를 안정시키는 현대의 모든 노력은 다음의 두 가지 비과학적 방법에 의지하는 수밖에 없다. 첫 번째, 하나의 과학이론을 택하여 통상의 과학적 관례와는 반대로 그것이 궁극적인 절대 진리라고 선포하는 것. 요게 이제 나치들이 사용한 방법이었다고 하고요. 두 번째, 과학은 내버려 두고 과학과 무관한 절대 진리에 따라 사는 것. 이게 이제 자유주의적 인본주의 전략이죠. 네.
그래서 이게, 이거는 이제 도그마적인 신조를 토대로 건립된 신념인데, 이 도그마라는 게 카톨릭에서 이런 어떤 진리나 교의, 독단적인 신념, 뭐 학설 이런 거를 얘기를 하죠. 그럼에도 현대 문화는 이전 어떤 문화보다 더욱 폭넓게 기꺼이 무지를 받아들여왔다. 현대의 사회 질서를 지탱해준 요인 중 하나가, 하나는 기술과 과학적 연구 방법에 대한 거의 종교적인 믿음의 확산이었다. 이것은 절대 진리에 대한 믿음을 어느 정도 대체했다. 네. 정말 중요한 게 우리가 개인한테도 가장 중요한 게 메타인지를 하지 않습니까? 내가 모르는지 아는지를 그걸 아는 거, 나에 대해서 스스로 평가할 수 있는 거. 그래서 지금 현대 과학 최근 오백 년, 예, 천오백 년부터 최근 오백 년간 우리 인류가 이렇게 많이 발달을, 어, 발전을 한 게 이게 과학혁명인데, 이 과학혁명은 지식혁명이 아니고 무지의 혁명이다. 내가 모른다는 것을 인정을 하고, 어, 자연현상이나 이런 것들 다 인정을 하고 거기서부터 시작됐다고 하니까 저도 앞으로 항상 이런 부분들 더 생각을 해가지고, 어, 어떤 거를 배우거나 더 연구하거나 앞으로 저한테 접목을 시킬 때 내가 부족하고 모르는 것을 인정을 하고 거기서부터 배워나가는 그런 자세가 중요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또 뭔가 배워나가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 나는 세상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삶을 산다. 둘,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셋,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넷, 아침긍정확언을 통하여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다섯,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여섯, 매일매일 영어 공부, 일본어 공부를 꾸준하게 했더니 삼 개국 능통자가 되었다. 일곱, 매일매일 한 시간 독서 습관으로 인해 드디어 내 책이 발행되었다. 여덟, 매일매일 이만 보 걷기 운동을 통하여 건강관리 꾸준하게 했다. 아홉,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이미 다 이루어졌다. 여러분, 오늘은 분명 멋진 일이 일어날 거예요.